짠! 오늘 영국 첫날입니다. 날씨가 진짜 좋아요. 선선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호텔 앞에 이렇게 짠! 꽃이 많아요. <laughs> 오늘은 지하철을 타볼까 해요. 여기서는 얼스코트라는 지하철역으로 가야 되거든요. 호텔에서 얼마 안 걸었는데 여기 바로 나왔어. 영국의 지하철역입니다. 여기에서 오이스터 카드를 발급을 받아서 피카딜리 행을 선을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여기 티켓! 오이스터. 성공했습니다. 예? 예. Tube Underground라고 하는 세계에서 오래된 지하철. 어, 켄징턴 쪽으로 가는 게 있고 패딩턴 쪽으로 가는 게 있거든요. 어느 방향으로 타면 되냐는 거죠? 내 말은? 아까는 제가 다른 라인에 서 있었어요. <laughs> 깜짝 놀랐네.
Alight here for Earls Court service to Cockfosters.
엄청 좁아요. 제가 아까 여기 있었는데 이 라인을 타야 되는데 초록색 라인에 가 있었던 거예요. 짠! 도착! 여기까지만 와도 다 온 거예요. 웨이 아웃. 여기로 쭉 걸어가면 되나 봐. 예쁘다. 이 동네도 예쁘구나. 여기가 백화점이 모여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 근처로 숙소를 잡으려고 했더니 비싸기도 너무 비싸고 그래서 지하철을 타고 다닐 수 있는 곳으로 골랐죠. 오 분만 걸으면 된다고 하는데 난 무서우니까 빨리 가자. 커, 커, 커피 한잔 하고 갈까? 커피는 익숙하게 스타벅스로 마실게요. 난 지금 익숙한 무언가가 필요해. 스타벅스로 갑니다. 음, 너무 예쁜 동네군요. 오른쪽으로, 아, 여기도 너무 예쁘다. 여러분 찾았습니다. 찾아왔다. Hello. Hi. Hi, hello. Nice to meet you. <laughs> 아, 쥬디스 블랙락이 미팅 중이어가지고 좀 이따가 다시 오래요. 좀 돌아보고 나중에 온다 그랬어요. 너무 예쁘다. 저기는 서점이에요. 아, 저기도 애기 옷이 있고 치즈집 있고. 여기 인테리어 집인가 봐. 어, 여기 미용실 같아요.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하구만. 너무 예쁘잖아. 어, 어머 여러분. 구두 가게가 있어요. 안 돼. 민정아 정신 차려. 안 돼. 안 돼. 참아. 지금 돌아다니다가 flower shop을 하나 발견했는데 여기 너무 예뻐요. 여기는 이렇게 절화를 상온 보관하고 있고요. 호접란도 있고 다육식물도 팔고 <gasps> 엄청 예뻐요.
예쁘죠? 이런 스타일입니다. Flower shop. Thank you. 꽃도 어떻게 보면 창의력에 대한 부분은 저작권처럼 무분별하게 카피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찍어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gasps> 꽃향도 정말 잘 나고, 우리나라에서는 그 꽃 냉장고를 많이 쓰는데 이 샵에서는 절화를 상온에서, 그리고 꽃병이 정말 깨끗했어요. 이곳저곳을 구경해봤어요. 음, 비밀의 정원 같아요. Hello. Hello, I registered. My name is 민정 Kim.
Yes, lovely.
네.
That's just arrived in the post. Especially for your course.
음. 제 이름이 적혀 있어요. 제가 한 작품입니다. 양해를 구하고 이 공간을 찍어보기로 했어요. 음, lovely한 공간이에요. 너무 예쁘죠? 오늘 기본적인 거를 배우긴 했는데요. 제가 느꼈던 점은 한국에서 배운 것과 조금 다르게 꽃을 보시는 시각이 존재한다는 것? 그리고 언어적인 부분이 이해하는 데는 조금 그래도 모국어보다는 한계가 있는데, 그래도 내가 많이 배웠다, 배웠었구나 라고 느꼈던 게 이제 알아듣겠는 거예요. 그리고 이해도 빠르고, 그래서 어느 정도 배우고 이렇게 오면은 더 얻어가는 게 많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다시 숙소로 돌아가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도 해드리고 할게요. 오, 바람 분다. <laughs> 짠! 오늘 한 작품입니다. 예쁘죠?
어제와 같은 샷, 다른 날이에요. <laughs> 호텔이 좁아서 장소에 한계가 있어요. 이 샷을 이 호텔에서는 계속 보실 것 같아요. <laughs> 오늘 플라워스쿨 첫날 다녀왔어요. 찾아가는 길에 지하철도 타보고 많이 걸어보기도 하고 재밌었어요. 오늘은 첫날이라 오리엔테이션 겸 해서 오후부터 수업을 했어요. 이제 수강생들 열 명이에요. 동양인은 두 명이었어요. 일본 분이랑 저랑. 이제 돌아가면서 소개하고 어떤 나라에서 왔는지, 이름, 하는 일, 그리고 꽃을 얼마나 하고 했고, 뭐 꽃을 왜 하게 됐는지, 뭐 이런 거 궁금한 거 서로 대화하고 웃으면서 다 반응해주시고 굉장히 따뜻했어요. 일본 분이랑 저 한국, 그리고 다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온 사람도 있었고, 그리고 영국에 계시는 분들도 배우러 오신 분들도 계셨고, 어, 제가 이런 기회 아니면 다양한 곳에서 온 외국인들이랑 언제 이야기해보고 떠들고 사귀어보겠어요. 좋은 경험이었어요. 어, 배워보니까 큰 틀에서의 이론은 굉장히 다 비슷해요. 쓰는 용어가 달라서 그렇지. 제가 많이 배우, 배워서 잘 배웠었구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이해도 빠르고, 꽃 유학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예 처음부터 꽃 유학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기본을 다지신 후에 오면 더 많은 걸 얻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꽃꽂이를 했거든요. 사방형이어가지고 이렇게.
계속해서 돌리면서 볼 수 있는 거고, 제가 오늘 꽂은 거 어떤 건지 돔 형태예요. 돔 형태여서 round arrangement라고 하는데, 돔 라운드 형식으로 화기가, 화기가 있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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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이렇게 봉긋하게 만들고 싶었었는데 자꾸 이렇게 좀 주저앉아가지고 좀 완만한 돔이 됐어요. 높이를 높이면 어설퍼 보일 수도 있거든요. 살짝 내린다는 걸 좀 더 내려가지고 조금 납작해졌어요. <laughs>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거였어요. 사방형의 라운드 스타일의 arrangement는 어 뭐 floral form을 화기에 고정시키는 기술, 그리고 이렇게 대칭형이잖아요. 뭐 어떤 부분에서도 잘 예쁘게 보여야 되기 때문에 기초를 가르치면서 하기에는 적합한 형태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썼던 꽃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그린 소재라고 하거든요. 이런 잎 있잖아요. ruscus예요. 저도 많이 써봤고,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단단해서 뭐 꽃다발을 잡아도 쉽고, 그리고 꽃꽂이를 할 때도 굉장히 좋아요. 서울의 그랜드 하얏트 호텔을 가면 방방마다 입구에 하나씩 딱 꽂혀 있어요. 그것만으로도 예뻐요. 그리고 그린 소재로 하나 선택했던 건 로즈마리예요. 로즈마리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음, 향이 진짜 좋아요. 이렇게 두 가지 그린 소재를 썼고요. 오늘 썼던 이 장미, 분홍색 장미는 소르베 아발렌치 핑크 그라데이션 장미 종류입니다. 이건 알케밀라. 하늘하늘한 소재의 네, 알케밀라. 이거 클레마티스라고 제가 여름에 한복 살롱쇼 했을 때 그 공간을 꾸밀 때 이거를 포인트로 해서 했거든요. 보라색 클레마티스. 이 열매를 썼어요. 이거는 금삼의 하이페리움이라고 해요. 히페리움 뭐 이렇게도 부르기도 해요. 로즈마리, ruscus, 리시안셔스, 알케밀라, 그 다음에 그 rose는 소르베 아발린치, 그리고 클레마티스, 그리고 하이페리움 일곱 가지를 써서 예쁘게 만들어 봤어요. 마음껏 꽃 만져서 하, 제 스스로 토닥토닥이 됐어요. 저는 내일을 위해서 공부도 하고 좀 쉬기도 하고 그래야겠어요, 이제. 민프님들 오늘 어떻게 보셨어요? 민젤TV 민플라워 내일도 계속 제가 열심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안녕!